앞으로 이더리움 얼마까지 올라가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더리움에게 너무나도 엄청난 소식이 나왔습니다. 오늘 정말 집중하셔야 합니다. 집중해서 영상 보기만 하셔도 돈 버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을 공식적으로 증권이 아닌 비트코인과 같은 상품 범주로 분류하며 제도적 불확실성 해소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거 정말 엄청난 내용입니다. 이제 이더리움에게 정말 큰 변화가 찾아오게 될 거고 이더리움으로 인해 우리 계좌에도 많은 변화가 생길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소식으로 인해 이더리움이 정말 비트코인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날이 앞당겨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미친 듯한 가격 상승 보여줄 이더리움을 그저 바라보고 있기만 하면 안 되겠죠. 올라갈 걸 아는데 안 산다는 건 바보 아닌가요? 지금 장도 좋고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활기가 돌 때 수익 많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이더리움이 상품으로 인정받게 되면 어떤 변화가 생기고 가격이 어떻게 흘러갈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는 다시 볼 수 없을 이더리움의 저점 매수가 미리 선점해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신규 진입 희망하시는 분들 인생 역전 타점 잡아드릴 거고, 기존 홀더분들 수량 늘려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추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최고점 매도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말뿐인 사람이 아닙니다. 제 계좌 전부 다 오픈해서 진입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공유하고 있죠. 타 유튜버들과는 다르고 저만의 진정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부 다 오픈하고 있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제가 이만큼 돈이 있다 돈 자랑하는 게 아니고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이렇게 장기, 단기, two track으로 나눠야 한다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비트, 리플, 이더처럼 내재 가치가 높고 세력과 기관들의 유입이 끊이지 않는 코인들은 장기로 가져가고 나머지 코인들은 무조건 단타로 진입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알트코인들 급등과 급락폭 예측 쉽지 않죠. 수익 중에도 금세 마이너스로 돌아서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돼버리는 허탈한 경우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손절하고 단기 반등 노려 단타로 진입하는 전략이 필수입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의 투자금도 지키면서 계좌 우상향 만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칼같이 손절이라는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손해 많이 봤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 간 종목들도 보유해 봤었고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손절 가능하죠. 하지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가고 손실금액이 몇백에서 몇천 이상으로 그리고 억까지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 손절 가능하신가요? 저는 안 됐었습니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었고 죽고 싶고 그랬었죠. 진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더군요. 그렇게 멘탈이 탈탈 털려 나가 있다 정신 차려 지금의 시드머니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허무맹랑하게 몇천 프로 수익 안겨드리겠다, 무슨 종목 몇만 프로 갈 거고 이 수익 안겨드리겠다 이런 말 안 합니다. 그저 앞으로 제가 진입하는 종목들 정말 제가 진입하고 제가 매도하는 가격 전부 공유해드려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찍어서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승률 구십 퍼센트 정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꾸준하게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 가시면서 복리 형식으로 시드머니 불려나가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비트코인과 유일하게 간극을 줄여나가고 있는 이더리움의 역대급 가격 상승에서 신규 진입 희망하시는 분들 인생 역전 노려볼 수 있는 저점 매수가와 홀더분들 수량 늘려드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수익 실현해드릴 최고점 매도가 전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영상 하단 보시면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제가 구글 폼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들어오셔서 일 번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 적어서 마지막까지 작성하신 후 제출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점 매수가와 최고점 매도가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 물린 종목 있어서 대응법 알고 싶으신 분들은 사 번 항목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계좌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스팸 아니고 금전 요구 따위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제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더리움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저 역시 이더리움 장기 포트에 구성해서 보유 중인 홀더로서 정말 너무 기분 좋은 상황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얼마 전 크립토위크에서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면서 이더리움이 상품으로 확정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되면서 이더리움 기반의 디파이 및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게 됐는데요. 근데 이번에 에스이씨에서 내부적으로 이더리움을 비트코인과 같은 상품으로 인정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동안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이 증권일 수도 있다고 주장하면서 가하던 규제 압박들이 전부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만 된다면 이더리움은 에스이씨의 관할권에서 벗어나 씨에프티씨 상품선물거래위원회로 넘어가게 되는 건데, 이렇게 관할권이 넘어가게 된다면 증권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간 적극적 투자를 진행하지 못했던 미국 기관들이 이더리움 매집에 동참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시총과 가격은 당연히 치솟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입지가 확고해진다면 수많은 이더리움의 디앱과 디파이 프로젝트들이 혜택을 받게 되고, 그 혜택은 다시금 이더리움 상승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근데 뿐만이 아닙니다. 규제 우려가 사라진다면 전통 금융권과의 연동기술 개발도 더욱 박차를 가하게 될 텐데, 그럼 스테이블 코인이나 씨비디씨 플랫폼 활용 증가 등으로 이어지고 은행권과의 협업으로 제도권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며 비트코인과의 격차가 급격하게 좁혀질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대형 기관들이 이더리움 매수에 열을 올린다면 자금 사이즈가 다른 만큼 당연히 가격이 즉각적으로 빠르게 반응할 거고, 그들이 가격을 끌어올린다면 우리 개미들도 엄청난 매수세를 만들어내겠죠. 그럼 그때는 이더리움 가격 정말 육백만 원, 칠백만 원이 아니고 천만 원까지도 금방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믿기지 않으신다면 믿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저와 저희 구독자님들만 수익 내면서 행복하게 계좌 우상향 만들어가면 되니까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나도 코인 하면서 제대로 돈 벌어보고 싶다, 어디 가서 나 코인 해가지고 돈 좀 만졌다 해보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코인 하면서 손해가 너무 커서 정말 원금 회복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 문의 주세요. 그럼 제가 원금 회복도 수익 실현도 하실 수 있게 앞으로 엄청난 상승 만들어갈 이더리움의 인생 역전 신규 진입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수익으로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는 최고점 매도가 전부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보시려면 너무 쉬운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제가 구글폼 링크를 걸어 두었는데 이곳을 통해 입장하셔서 일 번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 적어서 마지막 항목까지 빠짐없이 기재하신 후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는 상담 후에 바로 파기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스팸 같은 거 절대 아니고 나중에 딴 말하거나 금전 요구 같은 것도 전혀 절대 없습니다. 저 돈 많습니다. 그래서 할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니 염려하지 마시고 빠르게 작성 후에 제출해 주시면 제가 정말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따라만 하셔도 수익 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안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이라서 겁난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하셔서 받아보신 후에 그냥 지켜만이라도 보세요. 말씀드렸듯이 찝어드리는 종목들의 승률 구십 퍼센트입니다. 말 그대로 인생 역전 타점 잡아드리고 최고점 매도가 잡아드려서 여러분들 계좌 우상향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정말 알려드리는 매수가에 들어가시고 매도가에 걸어두시기만 하면 수익 납니다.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따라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하고 쉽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에 걸어둔 구글폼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영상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양식에 맞게 작성하셔서 제출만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빠르게 매수가, 매도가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 일 분은커녕 삼십 초도 걸리지 않는 시간 투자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오피셜 트럼프 백이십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이백사십팔 퍼센트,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백팔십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삼백오십이 퍼센트. 아무리 장이 안 좋고 코인으로 이제 돈 못 번다 해도 이런 대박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와줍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함께하고 계셨고 이 수익을 절반씩만 가져가셨어도 여러분들은 지금 원금 복구하시고 웃으면서 매매 중이셨겠죠. 제가 이렇게 대폭등 나오는 몰빵 종목들 밤잠 설쳐가며 발굴하고 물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거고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여지껏 느끼셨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오르네라는 열받는 상황은 졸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고 몰빵 코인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드렸던 방법대로 링크 입장하셔서 구 번 고프로 적으신 후 양식에 맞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빠르게 신규 진입 종목명과 저점 매수가, 최고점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